삼성전자는 최근 자체 모바일 AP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삼성 시스템 LSI 테크데이 이천이십삼에서 공개했습니다. 발열 논란을 가져온 엑시노스 이천이백 이후 거의 이 년 만에 출시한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내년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모바일 에이피는 DX 부문 원재료 중 가장 큰 매입액을 차지하는 만큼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자체 모바일 에이피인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적용할 시 원재료비가 크게 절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모바일과 가전사업부를 합친 DX 부문 원재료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모바일 에이피입니다. 올해 상반기 모바일 AP 솔루션 매입액은 오조 칠천사백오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원재료 매입액 비중은 모바일 AP 솔루션이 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카메라 모듈이 이조 칠천사백육십억 원으로 팔 점 오 퍼센트, 디스플레이 패널이 일조 구천오백이십일억 원으로 육 점 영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모바일 AP 솔루션 기준으로 매입액은 이천이십일 년 칠조 육천이백구십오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조 삼천칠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특히 올해 일 분기 모바일 AP 솔루션 가격은 삼조 천사백오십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자체 모바일 에이피를 적용하는 비중이 늘어날 시 DX 부문 원재료 매입액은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